좋은 인간관계를 위한 일곱 가지 조언. 첫 번째, 첫인상보다는 끝인상이 중요하다. 어떤 경우이든 마무리는 깔끔하게 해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끝인상. 비록 상대방에게 아쉬운 점이 많다 하더라도 굳이 그것을 들춰내면서 관계를 끝낼 필요는 없다. 오히려 대인배 같은 면모로 넘어간다면 상대방도 당신을 좋은 기억으로 남길 것이다. 두 번째, 남 뒷다리 잡는 사람이 되지 마라. 삼성 이건희 회장의 명언이다. 발전하고 성장하려는 사람들을 자기 수준으로 끌어내리지 마라. 남의 뒷다리를 잡는 사람들은 반드시 어떤 관계에서든 배척당하게 된다. 세 번째, 사람을 만났을 때 최소한의 책임감은 갖자. 상대방이 나에게 했던 노력을 짓밟지는 말자. 그 역풍은 내게 반드시 돌아온다. 네 번째, 누구에게나 배울 점은 있다고 생각하자. 단점만 갖고 있는 사람에게도 내가 살아가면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이 사람을 통해서 배운다고 생각하면 된다. 다섯 번째, 칭찬은 길게 하고 지적은 짧게 하자. 칭찬은 상대방을 춤추게 하고 지적은 시무룩하게 만든다. 상대방이 이유 있는 비판은 언제든지 환영한다고 하더라도 칭찬을 받았을 때 더 기뻐한다. 여섯 번째, 참을 인자 세 번 이상 되게 하지 마라. 무언가를 할 때 다 참아주고 배려해줄 필요 없다. 상대방의 무례를 받아주더라도 상대방은 그것을 절대 인지하지 못한다. 일곱 번째, 완벽하게 보이려 애쓸 필요 없다. 내가 불완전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순간 인생은 놀랍도록 달라진다. 완벽하게 노력하기보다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고 그 모습을 좋아하는 사람들과 편안한 관계를 유지하자.